필수예제 오 번입니다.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. 자, 밑이 통일이 안 돼 있으니까 지수와 로그에서는 밑통일이 제일 중요하죠. 밑이 같아야 음, 지수 법칙을 쓸 수 있으니까 일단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밑들을 소인수로 나타내 보면, 자, 첫 번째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나누기 이십사는 어, 삼, 팔, 이십사죠. 삼 곱하기 팔. 그러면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. 자, 이거에 삼분의 일 제곱이 될 거고, 다음 곱하기 십팔은 이, 구, 십팔이죠. 이 곱하기 구. 그럼 이 곱하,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수 법칙을 써서, 어, 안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이의 삼분의 사 제곱이 될 거고, 나누기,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 들어가면 삼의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, 어, 약분해서 그대로 이가 되겠네요. 일 제곱. 그 다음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제는 이제 밑이 같은 것끼리 계산을 할 수가 있으니까 먼저 이를 계산해 보면 이의 어, 삼분의 사 나누기는 빼기로 바뀌죠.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여긴 곱하기니까 플러스 삼분의 이를 해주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곱하기, 어, 여기는 나누기가 돼 있죠. 나누기가 돼 있으니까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니까, 어, 플러스 삼분의 사를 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, 어, 이제 분, 지수만 계산해주면 되죠. 삼분의 사, 얘는 삼분의 삼이니까, 어, 삼분의 삼, 이의 일 제곱 될 거고, 곱하기 얘는 삼분의 사에서 삼, 얘는 삼이 되겠네요. 그대로 삼분의 삼이 되니까 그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밑통일을 해야 된다는 거. 자, 이 번입니다. 자, 이 번도 자, 밑을 보면 정리할 게 보이죠? 자, 이십오는 오의 세제곱, 이거분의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, 그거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걸려있고, 또 밖에 이분의 삼이 걸려있네요.
곱하기 오분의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고 이거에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고, 자, 지수끼리 먼저 바깥에 거부터 먼저 곱해줄까요? 곱해주면 삼은 약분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. 자, 이 마이너스 얘를 또 각각을 적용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먼저 적용을 해주면 어, 밑이 역수가 된다는 걸 알, 알겠죠? 그럼 삼의 세제곱분의 오의 세제곱. 자, 마이너스를 먼저 적용해줬습니다. 그럼 이분의 일 그리고 그 다음에 오의 이분의 일 제곱분의 삼의 이분의 삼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 왼쪽을 아직 이분의 일을 적용 안 해줬으니까 삼의 이분의 삼 제곱분의 오의 이분의 삼 제곱 될 거고, 곱하기 얘는 뭐 그대로 일단 써주면 되겠죠. 삼의 이분의 삼. 자, 그러면 삼의 이분의 삼은 약분이 될 거고 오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. 오의 이분의 삼이고 다시 얘는 자, 밑에 나누기로 돼 있으니까 빼기가 되겠죠. 빼기 이분의 일. 그러면 오의 일 제곱이 돼서 그냥 오가 되겠네요. 그럼 삼 번. 삼 번은 이제 지수에 무리수가 들어와 있네요. 자, 지수에 무리가, 무리수가 들어왔어도, 아, 우리가 시, 어, 시, 지수를 실수까지 확장을 했으니까, 어, 무리수도 밑이 음수만 아니면 지수 법칙을 그대로 쓸 수 있죠. 그래서 지수 법칙 그대로 적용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루트 이가 분배가 돼서 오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나누기 이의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이니까 루트 십이, 루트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 되겠죠. 자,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이 루트 삼. 자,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자, 나누기인데 뒤에 이 루트 삼 똑같은 게 있네요. 그럼 원래는 이제 이의 이 루트 삼 분의 오의 제곱 곱하기 이의 이 루트 삼으로 되겠어 약분이 되는 게 보이죠. 그럼 결국은 오의 제곱만 남아서 이십오. 자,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